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번리와 더비카운티입니다. 번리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콜레오쇼, 사르미엔토, 안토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미들즈브러전에서 치열한 공방전을 보여줬지만 주포 포스터의 부재로 로드리게즈의 기복이 드러나며 화력이 부족했습니다. 브라운힐의 전진 패스와 험프리스의 변형 백 쓰리 시스템을 통한 안정적인 수비는 돋보였으며 상대 역습에 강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더비 카운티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잭슨, 멘데즈 랭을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리즈전에서는 상대 압박에 고전하며 공격적으로 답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스본 외에는 전진 패스 능력이 부족하며 예이츠의 전방 영향력이 제한적입니다. 수비에서는 필립스, 넬슨, 캐신의 백 쓰리가 제공권과 스피드를 겸비하며 안정감을 보였지만 상대의 지속적인 압박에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번리가 경기를 주도하며 안정적인 수비와 전진 패스를 통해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비 카운티는 번리의 압박에 고전하며 공격적으로 부진할 전망입니다. 최전방의 기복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어렵겠으나 번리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 번리 승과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루턴타운과 스토크시티입니다. 루턴타운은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클락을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스완지전에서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을 보였지만 도어티의 결장으로 공격 전개가 제한적이다. 아데바요, 모리스의 제공권 활용에 의존하며 모제스의 개인 기량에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이 문제입니다. 벨, 맥기니스, 홈스로 구성된 백 쓰리는 안정적이며 나캄바의 수비 가담도 돋보입니다. 스토크시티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쿠마스, 마노프, 베주노의 공격 전개를 활용합니다. 직전 선덜랜드전에서는 선제골 이후 답답한 공격 전개와 캐넌의 고립으로 역전패를 허용했습니다. 필립스, 로즈가 깁슨의 공백을 메우고 있지만 엉성한 라인 컨트롤로 배후 공간 노출이 잦습니다. 모란에 의존하는 중원도 루턴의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스토크시티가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지만 이들의 비효율적인 공격 전개는 루턴타운의 안정적인 밀집 수비를 뚫기 어려울 것입니다. 반대로 루턴은 단순한 역습으로 스토크의 불안정한 수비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공격에서 큰 성과를 내지 못하며 무승부 가능성이 큽니다. 무승부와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플리머스와 스완지시티입니다. 플리머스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이사카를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다만 주전 윙어 휘테커와 시소코의 부재로 공격 전개의 짜임새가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하디의 개인 침투에 의존하는 단순한 공격 방식이 주를 이루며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수비에서는 스척스와 갤러웨이의 부재로 깁슨, 팔손, 플레게주엘로의 백 쓰리가 형성되었으나 이들의 호흡은 어색하고 불안합니다. 스완지 시티의 지공 전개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완지 시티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엄지성 쿨렌, 퍼트 해리스의 공격 전개를 활용합니다. 직전 루턴 타운전에서도 상대를 압박하며 경기를 지배했으나 결정력 부족으로 승점 한 점에 그쳤습니다. 엄지성이 부상 복귀 이후 폼이 완전하지 않고 비포트니크도 기복을 보이며 화력이 다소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카방고, 달링의 수비 라인은 안정적이며 플리머스의 단순한 역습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스완지 시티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플리머스는 부상 이슈로 공격과 수비 모두 약화된 상태이며 단조로운 역습 패턴으로 스완지의 조직적인 수비를 공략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반면 스완지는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힘들겠지만 안정적인 수비 밸런스를 바탕으로 무난히 승점 세 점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완지 시티의 승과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포츠머스와 노리치입니다. 포츠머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머피, 랭, 리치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브리스톨 시티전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공격적인 역습 능력을 선보였지만 도젤의 결장으로 이선 자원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상황입니다. 비숍의 기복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팩, 풀로 구성된 수비 라인은 안정적이며 제공권과 라인 컨트롤로 노리치 시티의 공격을 막아낼 가능성이 큽니다. 노리치 시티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사인즈, 세렌셀을 중심으로 공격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큐피알전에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하며 역습에 고전했습니다. 벤 슬리마네의 부진과 주포 사전트의 부재로 인해 크르나츠의 비효율적인 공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수비는 코르도바의 복귀로 안정감을 되찾았고 변형 백 쓰리 운영을 통해 포츠머스의 역습에도 대량 실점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노리치 시티가 경기 주도권을 잡겠지만 공격 전개의 부진으로 포츠머스의 밀집 수비를 돌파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반대로 포츠머스는 단순한 역습으로 노리치 시티를 위협하겠지만 결정력 부족이 한계로 작용할 것입니다. 양팀 모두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셰필드 웬즈데이와 블랙번입니다. 셰필드 웬즈데이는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무사바, 윈다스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프레스턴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꾸준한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베넌이 복귀하며 중원의 패스 공급이 원활해질 전망입니다. 존슨의 크로스와 스미스의 제공권을 활용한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공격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로우, 버나드, 발레리로 구성된 수비 라인은 빠른 발을 기반으로 블랙번의 속공에 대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블랙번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돌란, 캔트웰, 헤지스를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헐시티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오하시가 여전히 이선과 호흡이 맞지 않아 공격 전개가 부진한 상황입니다. 히암, 바스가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트론스타드, 베이커의 수비 가담으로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 중입니다. 공중볼 경합에서도 강점을 보여 셰필드 웬즈데이의 제공권 공격에 쉽게 밀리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셰필드가 중원 주도권을 잡겠지만 블랙번의 밀집 수비를 뚫기 어려울 것입니다. 반대로 블랙번은 단순한 속공 전개로 셰필드의 배후를 노릴 수 있지만 결정력 부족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결국 양팀 모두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선덜랜드와 브리스톨시티입니다. 선덜랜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왓슨, 로버츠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스토크 시티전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벨링엄의 전진 패스와 리그의 활동량이 돋보이며 이시도르는 기복이 있지만 꾸준히 침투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력 공격 자원 먼들과 브라운의 부상으로 공격 효율이 저하된 상태입니다. 발라드, 오나이언의 안정적인 수비 라인과 닐의 가담으로 브리스톨 시티의 역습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브리스톨 시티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히라카와, 메흐메티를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포츠머스전에서 영 대 삼으로 패배하며 수비적인 약점을 노출했습니다. 나이트가 전진 패스를 공급하며 공격 전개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지만 웰스의 역량은 한정적입니다. 디키, 맥널리가 낮은 수비 라인을 형성하며 바이너를 우측 풀백으로 기용해 변형 백쓰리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들의 수비 라인은 선덜랜드의 공세를 일부 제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선덜랜드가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큽니다. 브리스톨 시티는 낮은 수비 라인을 통해 대량 실점을 피하겠지만 답답한 역습 전개로 득점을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선덜랜드가 제한적인 화력 속에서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덜랜드 승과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리즈와 미들즈브러입니다. 리즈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지공 전개를 선호하며 솔로몬, 아론슨, 제임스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직전 더비 카운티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세트피스를 적극 활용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피로에는 연계 플레이에서 강점을 보이며 득점 기회를 창출하고 있고 로스웰의 전진 패스는 공격의 핵심입니다. 수비에서는 스트루이크, 로돈의 탄탄한 호흡과 다나카의 수비 가담이 안정적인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피르포의 부상이 아쉽지만 베버가 나쁘지 않은 대체 역할을 수행 중입니다. 미들즈브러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도크, 아자즈, 브르그조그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번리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하크니의 전진 패스와 콘웨이의 침투는 강력한 공격 옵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프라이, 에드먼드손과 훌륭한 호흡을 보여주고 바를레이저 왕성한 활동량이 수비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주전 모리스의 부재는 중원 압박에서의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두 팀 모두 공수 밸런스가 좋고 지공 전개에 능한 팀입니다. 리즈는 피로에와 로스웰의 호흡으로 득점 기회를 노리겠지만 미들즈브러의 수비 조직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들즈브러는 콘웨이의 침투를 활용하려 할 것이나 리즈의 수비는 이를 견고하게 막아낼 가능성이 큽니다. 치열한 공방 끝에 무승부가 예상되며 대량 득점은 어려워 보입니다. 무승부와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